삼성 렌지 게이밍 노트북 5종 비교 영상입니다. 기가바이트, HP, 레노버, 에이서 노트북을 성능과 특징 위주로 다룹니다. 어떤 제품이 당신에게 맞을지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기가바이트 2025 게이밍 G6는 최신 인텔 13세대 i7 프로세서와 RTX 4060 그래픽카드로 놀라운 성능을 제공합니다. 넉넉한 1TB 저장 공간과 16GB 메모리로 쾌적한 게이밍 경험을 선사하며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기가바이트 게이밍 노트북으로 더욱 생생한 게이밍 경험을 즐겨보세요. 강력한 성능의 i5 프로세서, RTX 4050 그래픽카드, 512GB SSD, 16GB 램으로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HP 빅터스 15 게이밍 노트북. 놀라운 성능으로 게임을 즐겨보세요. 최신 코어 i5 프로세서와 RTX 4050 그래픽카드의 환상적인 조합. 20% 할인된 가격으로 윈도우11 환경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 2위입니다. 레노버 씽크패드 T16으로 더욱 즐거운 게이밍 경험을. 최신 라이젠5 프로 프로세서와 윈도우11 프로의 만남. 3% 할인된 678,030원에 만나보세요. 256GB SSD와 8GB 램으로 쾌적함까지. 1위입니다. 2025년형 에이서 프레데터 헬리오스 네오 16S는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AI 코어 울트라 9, 인텔 14세대, 지포스 RTX 5070 조합으로 부드럽고 강력한 게이밍 경험을 선사하며 1TB SSD와 32GB 램으로 쾌적함을 더합니다.